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남구뉴스입니다. 광주광역시 남구청은 지난 14일 오후 대촌천 최상류인 덕남도랑부터 향등제 2.5㎞ 구간에서 민관 합동 대청소와 샛강살리기 캠페인을 실시했습니다. 2013 세계 물의 날을 맞아 실시한 이번 대청소와 캠페인에는 남구 샛강지킴이 32명, 민간자율환경감시단 34명, 덕남마을 주민과 공무원 등 총 140여 명이 참여했으며 도랑 대청소 캠페인과 함께 덕남도랑 수생생물과 생태환경에 대한 교육도 실시했습니다. 최영호남구청장은 하천은 도시의 생명력이 되는 중요한 환경자원이라며 다양한 물고기가 서식하는 깨끗한 수생태를 조성하고 하천 문화가 복원될 수 있도록 지속적인 샛강 살리기 시책을 전개하겠다고 말했습니다. 한편 남구는 2011년부터 광주천 남구 구간 3.3km와 대촌천 수계 20.5km의 샛강 살리기를 위해 샛강지킴이와 민간자율환경감시단을 중심으로 한 구간별 순찰활동과 수생태 보전 시책을 전개해오고 있습니다. 현재 덕남도랑 1.1km 구간에는 도롱뇽과 버들치, 민물새우가 사는 깨끗한 도랑 3개소가 조성돼 환경교육과 수생태 체험학습장으로 활용되고 있으며 덕남동 향등제는 낚시를 할 수 있는 도시 근교의 보기 드문 저수지로 인근의 수림과 경관이 수려해 시민들의 휴식 장소로 이용되고 있습니다.
예, 오늘 그 2013년 세계 물의 날 행사를 우리 그 남구 자체적으로 한번 해봤습니다. 지금 현재 도롱뇽이 알을 까고 있는 그런 시기여가지고 도롱뇽이 그 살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기 위해서 많은 분들이 정열적으로 이렇게 쓰레기를 주었습니다. 상당히 제가 그 쓰레기 줍는 모습을 보면서 굉장히 마음이 흐뭇했습니다. 남구 샛강 살리기 운동이 이제야 본 궤도에 올랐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